You are here as we lift you up. You are riding on our praise, be enthroned over everything. You are seated in our praise.
2020년 3월 22일 창동교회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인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 주의 아름다움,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합시다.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 시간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교회에 나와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의 말씀 들으며 주님을 예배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있는 자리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교회 나와 예배하는 것과 동일한 은혜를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부어주시옵소서. 그렇게 시간들 예배를 위해서 잠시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의 귀한 친구들이, 또 선생님들이 영상 앞에 모여서 TV 앞에 모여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비록 우리가 주님의 전으로 교회로 나와 예배하지 못하지만 있는 자리 그곳에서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예배하는 모든 이들이 교회에 나와 예배하는 것과 동일한 은혜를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열고 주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올려드리며 이 시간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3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25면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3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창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오늘 아쉽게도 우리가 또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되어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 비록 교회 나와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교회에서 예배할 때 주어지는 그 은혜가 동일하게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성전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자세히 설명해 드리면 솔로몬 왕이 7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성전을 드리는 의미에서 예배하는, 즉 봉헌식을 하는 과정에서 솔로몬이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 상 8장 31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해서 성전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구체적인 사례를 예를 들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이러한 일을 당했을 때 주님의 성전으로 나와 기도하거든 주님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형식으로 솔로몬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기도를 통해서 첫째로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고, 둘째로는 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앞으로 이러이러한 일을 당하거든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전에 나와 주님께 예배하도록 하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38절을 보면 솔로몬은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오지 못할 몇몇 상황들을 전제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오지 못할 몇몇 상황들 가운데 한 가지는 바로 전염병이었습니다. 전염병이 이스라엘 땅에 창궐하여 사람들이 병에 걸려 주님 앞으로 성전으로 나오지 못할 때가 이르거든, 전염병이 창궐하여 사람들이 그 먼 거리를 이동하여 주님의 성전으로 나오기 어려운 상황에 거하거든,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으로 나오지 못할 처지에 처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 주시옵소서. 그러면 40절에 그들이 주를 항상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전염병이 일어나서 창궐하여서 성전으로 미처 나오지 못할 상황에 이를 때 성전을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께 기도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할 상황에 놓이게 될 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비록 몸으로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지만 주님 거하시는 주님 계시는 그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 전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전염병으로 인하여, 이 재앙으로 인하여 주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상태로 주님의 전으로 나아가 다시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할 때 솔로몬은 하나님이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손을 펴고 기도하여 행한 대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한 그 내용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전염병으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돌보셔서 주님의 은혜를 입어 다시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리라 솔로몬은 그렇게 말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은혜를 입어 주의 전으로 나왔을 때 우리는 주를 항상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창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또 우리 여러 선생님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정말 교회에서 예배 드려보지 못하는 이 상황을 처음으로 경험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정말 교회가 중요한 것이었구나. 정말 예배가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고 우리의 삶을 충만케 하는 소중한 것이었구나. 그 사실을 우리가 새삼 깨닫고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염병으로 인하여 주님의 전으로 교회로 나오지 못하는 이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믿음의 자세와 태도와 행위를 해야 됩니까? 오늘 솔로몬이 본문을 통해 말한 것처럼 주님 거하여 계시는 그 교회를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전염병으로 인해 교회 나가지 못하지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교회에 나갈 수 있는 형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한자리에 모여 주의 전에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 거하시는 교회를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할 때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교회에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은 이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향하여, 창동교회를 향하여, 한국교회를 향하여, 예배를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들은 이 교회를 지키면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손을 펴며 기도하겠습니다.
예배 때 여러분을 만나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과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향하여 손을 펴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우리 선생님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전으로 교회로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며 말씀 들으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은 교회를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하며 우리 목사님들은, 우리 교회 사역자들은 교회 나오지 못하는 안타까운 심령을 가지고 괴로워하는 여러분들을 향하여 손을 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모두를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나와 기쁜 얼굴로 서로를 맞이하며 안아주며 서로 문안하며 항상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시 교회에 모였을 때 우리가 할 일은 항상 이 교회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일뿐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교회로 다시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속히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할 텐데 우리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기도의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셔서 속히 교회 예배가 회복되고 교회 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고통당하는데 코로나로부터 안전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을 찬양할 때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 우리가 이 시간 손을 열며 손을 들고 손을 펴며 주님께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늘문을 열어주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하리. 주님의 임재에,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하나님 어린 양께. 보좌에 계신 왕께, 보좌에 계신 왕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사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힘입어서 다시 주님의 전으로 교회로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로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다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기도하며 기쁨으로 예배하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다시 주님의 전으로 교회로 나왔을 때 우리가 다시는 이전보다 더한 믿음으로, 이전보다 더한 열심으로, 이전보다 더한 사랑으로 주를 항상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시간 우리 손을 들며, 여러분 영상 보며 손 들며 기도하는 게 조금 쑥스럽고 어색하겠지만 우리 이 시간 그 앉은 자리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크게 부르며 주님을 크게 부르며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주의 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손을 펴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다시 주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다시 주님의 전으로 나와 예배하며 우리가 교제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의 전으로 왔을 때 이전보다 더한 믿음으로, 이전보다 더한 기쁨으로, 이전보다 더한 사모하는 마음과 사랑으로 주님을 경외하며 주를 항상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였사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갚아주시고 행하여 주시옵소서.
청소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방학이 너무너무 길어졌죠. 이제는 학교 오히려 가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이 목사님 주변에도 참 많은 것 같은데, 여러분 학교 안 가도 있는 하루하루의 나를 소중하게 여기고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이제 목사님이 축복 기도할 텐데 여러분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이 우리 청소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혼자서 기도는 부족해요. 이젠 혼자서 예배는 부족해요. 이젠 하나님 말씀이 쉬워졌죠. 창동교회 기도가 안 되면 창동교회 짱! 기도가 안 되면 창동교회 짱! 주님 말씀 이젠 창동교회 예배로. 믿음이 없으면 창동교회 짱! 사랑이 넘치면 창동교회 가자!